김포공항역 환승 어마어마합니다. 네, 지금 7시 43, 4분인데 김포공항 환승역 어마어마합니다. 김포공항 환승역 7시 43, 4분입니다. 네, 5호선 환승하는 곳으로 이동해왔습니다. 5호선 환승 정차 7시 49분 마천행 타고 갑니다. 8시 한 56분 안팎에 군자역에서 김영복 목사 만나서 마천역에 9시 20분 이내에 도착합니다. 네, 전철역이 김포공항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여섯, 다섯 가지가 서는 역입니다. 다섯 가지. 5호선, 9호선, 김포골드선, 공항철도, 서해선 다섯 가지가 서는 곳입니다. 일찍 나 오랜만에 땀 안 흘렸습니다. 서해선 그나마 원종역에서 탈 수 있었습니다.
지금 상일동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상일동 마천이 하나 늦어졌네요. 러시아어라고.
지금 마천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The train for Machon is approaching.
네, 마천행 열차를 타고 이제 출발합니다. 조금 연착된 것 같네요. 7시 53분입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 모두. 할렐루야.